감정 조절 못하는 사람 때문에 매번 속이 타들어가시나요? 이 한마디면 그 사람도 꼼짝 못합니다. 평소에 화부터 내는 사람, 욱하는 사람, 두 번 다시 당신 앞에서 함부로 굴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대처법. 앞으로 알려드릴 6가지 중 한 가지만 활용해도 상황이 크게 달라질 것이고 분명 효과를 보실 겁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네 딸이 이런 대접 받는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지현 씨는 또다시 남편과 말다툼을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남편은 짜증을 쉽게 내고 지현 씨에게 무례한 말을 자주 던졌습니다. 평소에는 넘기려고 했지만 이번에는 참기가 어려웠습니다. 남편이 소파에 앉아 다리를 꼬고 지현 씨를 향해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 매사에 예민해? 그냥 좀 알아서 하라고.
그 순간 지현 씨는 마음속에서 쌓였던 억울함이 터져나왔습니다. 남편의 말을 더 이상 그냥 넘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참았던 감정을 토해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대하는데 만약 우리 딸이 나중에 커서 자기 남편한테 이런 대접 받는다고 생각해봐. 그럼 당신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
남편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잠시 조용해졌지만 곧 말을 이었습니다.
아, 그건 좀 다르지. 우리가 부부지. 딸은 딸이고.
지현 씨는 물러서지 않고 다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 내가 당신한테 받는 이 대접이 딸에게도 돌아갈 수 있어. 당신은 딸한테 이런 남편을 원해?
남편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생각에 잠긴 듯 고개를 떨구었고 비록 바로 꼬리를 내리진 않았지만 그 이후 남편의 태도는 확실히 조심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지현 씨의 단호한 대처가 남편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이 방법은 상대방의 감정적 방어벽을 허물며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존재를 떠올리게 함으로써 강력한 공감을 유도합니다. 특히 부부간의 대화에서 자녀를 예로 들어 말할 때 상대방은 본능적으로 그 상황을 자신의 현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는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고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심리적 충격을 줍니다. 말로 직접 표현하기 어렵다면 카톡을 사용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타이밍과 톤이 핵심입니다. 감정이 격해진 직후에 바로 반응하지 말고 상대가 차분해졌을 때를 노리세요. 이때 보내는 한마디가 훨씬 큰 무게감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만약 우리 딸이 나중에 자기 남편한테 이런 대접 받으면 어떨 것 같아? 나도 그런 기분이야. 혹은 나도 우리 부모님에게 소중한 딸이야. 이 메시지는 상대방에게 자녀를 떠올리게 하며 남편 스스로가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또 다른 예로, 이 상황을 당신이 딸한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난 너무 힘들어. 여기서는 상대방이 스스로의 행동에 부끄러움을 느끼게 만듭니다. 딸에게 자신이 부끄러워질 만한 행동을 하고 있음을 상기시키는 것이죠. 카톡을 보낼 때 중요한 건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 차분하게 보내는 것입니다. 바로 싸움 직후보다는 상대방이 어느 정도 진정된 순간에 보내면 카톡 속 한마디가 더 큰 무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가 반박할 틈 없이 곱씹고 생각하게 되는 순간을 노리는 것이죠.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 너는 남을 대하라. 이 말은 우리가 자녀에게 보여주는 무한한 사랑과 기대를 다른 사람에게도 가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딸이 받길 바라는 그 대우를 배우자에게도 베풀어야 한다는 깨달음을 주는 말입니다. 두 번째, 너 이러는 게 얼마나 상처 주는지 알아? 이건 도저히 아니야. 진우 씨는 박 팀장님과의 일로 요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박 팀장님은 갑자기 욱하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사소한 일에도 화를 내곤 했죠. 진우 씨는 그런 팀장님의 태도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어느 날 회의 중에 사소한 오해가 생겼습니다. 진우 씨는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설명하던 중 팀의 진척이 조금 늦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예상 가능한 일이었고 진우 씨는 상황을 잘 정리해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 팀장님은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며 진우 씨를 쏘아붙였습니다.
진우 씨, 대체 왜 이렇게 일을 느리게 해? 팀 전체가 다 너 때문에 지연되는 거 아니야?
진우 씨는 당황했습니다. 프로젝트는 팀 전체의 협업으로 진행되고 있었고 진우 씨 혼자 책임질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침착하게 팀장님의 화를 넘기려고 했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진우 씨는 박 팀장님을 따로 불렀습니다. 차분하게 숨을 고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박 팀장님, 이러는 게 얼마나 상처가 되는지 아세요? 저는 제 역할을 다하고 있고, 이건 제 잘못이 아닌데, 이렇게 감정적으로 욱하시는 건 도저히 아니에요.
박 팀장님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응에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아, 내가 너무 흥분했나 보네. 그게 그런 뜻은 아니었어.
진우 씨는 물러서지 않고 다시 말했습니다.
흥분하신 건 알겠지만 그런 식으로 감정을 폭발시키시면 저도 힘들어요. 앞으로는 좀 더 차분하게 대화했으면 좋겠어요.
박 팀장님은 진우 씨의 말을 곱씹는 듯 더 이상 변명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이후로 박 팀장님은 진우 씨에게 조금 더 조심스럽게 대했고 감정적으로 욱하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방법은 상대방에게 감정적인 폭발이 얼마나 상처가 되는지 명확히 인식시킵니다. 상대방은 자신이 욱하는 순간 상대방에게 주는 감정적 피해를 인지하게 되고 더 이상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심리적인 경고를 받게 됩니다. 만약 직접 말하기 어렵다면 카톡으로 차분하면서도 단호하게 감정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팀장님, 감정적으로 욱하실 때마다 저도 큰 상처를 받아요. 앞으로는 좀 더 차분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화를 내시는 건 저에게도 힘듭니다. 저도 제 역할을 다하고 있으니 차분하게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상대방에게 감정을 되돌아보게 만들고 감정 폭발을 억제하게 하는 효과를 줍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를 내기 전에 그 화가 돌아올 곳을 생각하라. 이 말은 감정적으로 욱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행동이 돌아올 결과를 생각하게 합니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결국 그 상처는 상대뿐 아니라 자신에게도 되돌아온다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세 번째, 너한테 정말 실망이야. 지혜 씨와 수연 씨는 오랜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수연 씨의 행동이 지혜 씨를 힘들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수연 씨는 감정 기복이 심해지면서 자주 짜증을 내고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곤 했습니다. 지혜 씨는 처음엔 이해하려고 했지만 수연 씨의 무례한 태도가 점점 참기 어려워졌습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은 카페에서 만나 오랜만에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화 도중 지혜 씨가 조심스럽게 수연 씨의 늦는 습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수연아, 너 요즘 자꾸 약속에 늦어서 다음엔 좀 더 일찍 오면 좋겠어.
지혜 씨는 부드럽게 말했지만 수연 씨는 갑자기 화를 냈습니다.
뭐, 나도 바빠서 그런 거잖아. 너는 내가 늦는 게 그렇게 문제야? 진짜 예민하게 군다.
수연 씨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화를 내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지혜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이번에는 그냥 넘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분하게 숨을 고르고 단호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수연아, 너한테 정말 실망이야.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친구로 지내왔는데 네가 계속 이렇게 화내고 짜증내는 건 더 이상 받아줄 수 없어.
수연 씨는 순간 말을 멈추고 지혜 씨를 바라봤습니다. 늘 다 받아주던 지혜 씨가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아, 미안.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였나 봐. 그 정도로 심각한 문제는 아니었잖아.
그러나 지혜 씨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예민하게 받아들일 일이 아니었어. 하지만 네가 자꾸 이렇게 화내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면 나도 우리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게 힘들어질 것 같아. 더 이상 이렇게 무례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수연 씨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고 지혜 씨의 진심이 전해졌음을 느꼈습니다. 이후 수연 씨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친구를 더 배려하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너한테 정말 실망이야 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감정적 경고를 주면서 그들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친구 사이에서 실망감을 표현하는 것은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며 상대방에게 심리적인 경계를 설정하게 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더 이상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심리적 부담을 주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직접 말하기 어렵다면 카톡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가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연아, 너한테 정말 실망이야. 계속 이렇게 화내고 무례하게 대하는 건 더 이상 참기 힘들어. 우리 관계를 지키려면 너도 내 감정을 조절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않으면 나도 힘들어. 이 메시지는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곱씹고 생각하게 만드는 경고가 되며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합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감정을 다스리는 데서 시작된다. 이 말은 친구 사이에서도 서로의 감정을 조절하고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알려줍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는 친구가 될 때 그 관계는 더 깊어지고 돈독해집니다. 네 번째, 이대로 가면 진짜 끝난다. 승현 씨는 요즘 아버지의 감정적인 성격 때문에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사소한 일에도 욱하는 일이 잦아졌고 그 감정 폭발은 종종 가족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승현 씨는 이런 아버지의 태도를 이해하려고 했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감정적인 행동은 점점 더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어느 날 가족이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면서 설 연휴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던 중이었습니다. 승현 씨는 가족 모두가 함께 고향을 방문하는 대신 이번 설에는 가까운 여행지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휴식이 필요한 가족 모두에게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승현 씨의 말을 듣자마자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뭐? 네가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해? 설에는 당연히 고향에 가는 게 맞지. 네가 생각하는 건 다 틀렸어.
승현 씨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단순히 의견을 제안했을 뿐인데 아버지가 이렇게 욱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차분하게 말을 꺼내려 했지만 더 이상 아버지의 감정적인 반응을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화를 내시면 저도 더 이상 참기 힘들어요. 계속 이러시면 우리 관계에도 문제가 생길 거예요.
아버지는 순간 말을 멈추고 승현 씨를 바라봤습니다. 평소엔 늘 받아주던 아들이 이번에는 단호하게 나서자 예상치 못한 반응에 아버지의 얼굴이 더 굳어졌습니다. 오히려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네가 날 가르치려 드는 거냐? 내가 화내는 게 그렇게 문제냐? 네가 안 보면 어쩔 건데? 네가 나를 이긴다고 생각해?
승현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이제는 물러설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감정적인 반응에도 차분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서로 계속 화내고 부딪히면 결국 우리 관계가 더 힘들어질 거예요. 제가 아버지를 이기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 둘 다 서로 존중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화만 내면 아무도 행복하지 않잖아요.
아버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승현 씨의 진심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얼굴에 남아있던 분노는 점점 사라졌고 아버지는 조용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 방법은 상대방에게 감정적인 폭발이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인식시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 조절 실패가 얼마나 중요한 문제를 불러올 수 있는지 깨닫고 더 이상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심리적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대로 가면 끝이다라는 표현은 상대방에게 변화를 요구하는 강력한 메시지로 작용합니다. 직접 말하기 어려운 경우 카톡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 폭발을 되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욱하실 때마다 저도 힘들어져요. 이대로 계속 가면 우리 사이가 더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감정을 좀 더 조절하고 대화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사이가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이 메시지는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곱씹고 생각하게 만드는 경고로 작용하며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마음을 잃는 것이고 참는 것은 마음을 얻는 것이다. 이 말은 욱하는 감정을 참지 못하면 결국 자신도 주변과의 관계를 잃게 된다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차분하게 대화하는 것은 관계를 지키고 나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내가 네가 하는 대로 똑같이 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지영 씨는 요즘 딸 소연이와 자주 부딪혔습니다. 소연이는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작은 일에도 쉽게 욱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가족들이 소연이에게 말을 걸 때마다 짜증을 내곤 해서 지영 씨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사 준비 중에 소연이가 방에서 큰 소리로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도대체 왜 이렇게 저녁 준비가 느려요? 나 배고파서 죽겠어요.
소연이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엄마에게 화를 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영 씨는 순간 마음이 상했습니다. 평소에는 참으려고 했지만 더 이상은 넘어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분하게 숨을 고른 후 소연이에게 말했습니다.
소연아, 내가 너처럼 매번 이렇게 화내고 짜증 부리면 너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네가 내 입장이면 어떻게 느낄지 한번 생각해봐.
소연이는 순간 말을 멈췄습니다. 엄마가 감정을 억누르고 항상 참고 있었음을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엄마가 너무 늦게 해서 내가 좀 예민했어요.
지영 씨는 물러서지 않고 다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네가 배고픈 건 알겠어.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렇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건 옳지 않아. 내가 너한테 똑같이 한다면 너도 좋지 않겠지? 우리 서로 존중하면서 이야기하면 좋겠어.
소연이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고 엄마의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 소연이는 짜증을 덜 부리기 시작했고 화가 났을 때도 더 차분하게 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방법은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방식입니다. 자녀는 부모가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주기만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부모의 입장에서 똑같은 상황을 겪게 된다면 어떨지 생각하게 만듭니다. 내가 똑같이 한다면? 이라는 질문은 자녀에게 감정적으로 자제하는 법을 가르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직접 말로 하기 어렵다면 자녀에게 카톡으로 차분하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단호하면서도 따뜻하게 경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연아, 내가 이렇게 짜증을 부릴 때마다 엄마도 힘들어. 내가 똑같이 한다면 너도 기분이 좋지 않겠지? 이 메시지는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곰곰이 생각하게 만드는 경고로 작용하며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은 행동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은 우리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행동을 조절해야 한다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자녀가 욱하는 상황에서도 이 가르침을 통해 감정을 다스리고 더 차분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건 선을 넘은 거야. 진우 씨는 최근 들어 직장에서 동료 태훈 씨의 태도가 신경 쓰였습니다. 태훈 씨는 매번 진우 씨의 일에 비꼬듯 말하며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이 점점 거슬렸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도 태훈 씨는 진우 씨가 준비한 자료를 보자마자 피식 웃으며 조롱하듯 말했습니다.
진우 씨, 이거 진짜 웃긴다. 이걸 진짜 제출하려는 거야? 이 정도 수준이면 팀 전체가 망신당할걸? 이게 최선이야? 더 잘할 수 있었잖아.
진우 씨는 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르기 어려웠습니다. 태훈 씨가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일 때마다 참아왔지만 이번에는 더 이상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진우 씨는 태훈 씨를 따로 불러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태훈 씨, 더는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이건 선을 넘은 거야.
태훈 씨는 예상치 못한 반응에 순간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 그런 뜻은 아니었어. 그냥 너무 웃겨서 농담이었지. 예민하게 받아들인 것 같네.
진우 씨는 물러서지 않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농담으로 들리지 않았어. 내 일을 이렇게 깎아내리면서 무시하는 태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 나는 이 팀에서 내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고 앞으로는 나를 가볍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태훈 씨는 말을 잇지 못했고 진우 씨의 결연한 태도에 더는 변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태훈 씨는 진우 씨를 대할 때 신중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진우 씨는 자신이 더 이상 무시당하지 않도록 분명한 경계선을 그었습니다. 이 방법은 상대방에게 내가 더 이상 쉽게 넘길 수 없는 사람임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상대는 자신이 선을 넘었다는 경고를 받아들이게 되고 무시하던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상대방은 나를 다시 존중하게 되고 그와의 관계에서 나의 가치를 재정립하게 됩니다. 팀 회의 중이라면 바로 받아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따로 만나거나 카톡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상대가 더 이상 나를 가볍게 보지 않도록 분명한 선을 긋는 것입니다. 카톡으로 보낼 수 있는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나를 더 이상 가볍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계속 이러면 불편해질 거야. 지금까지 참아왔지만 더 이상은 아니야. 이 정도면 선을 넘은 거라고 생각해. 계속 이런 식으로 나를 대하면 더는 좋게 넘기기 힘들어질 것 같아. 카톡은 상대방이 진정된 후에 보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런 메시지는 상대방에게 부드럽지만 명확한 경고로 다가가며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위치를 지키지 않으면 결국 자신을 잃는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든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상대에게 존중받기 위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지킬 때 상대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오늘 배운 방법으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일상도 조금 더 편안해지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사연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